빵과 쌤. 아, 잠깐만, 프리즘? 기본으로 돌아가기 뽑으면은 대박이긴 한데 너무 리스크 크다. 이 쿨이 제일 좋긴 한데 뭐 더쿨도 나쁘진 않죠? 쿨이 아닌 빵. 그리고 깔끔 사망. 아, 너무 좋고. 어이 어이 어이. 와우. 잠깐만. 아, 사일러스가 다이애나 궁을 쓴 거야? 지리네. 어, 범람 like that? 자, 일단 라이즈로서 할 수 있는 최상급은 다 나온 것 같네요. 여기에 이제 기본으로 돌아가기 나오면 딱 최종결인데. 와, 확실히 범람 세다. 아, 이러면 실버. 아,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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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ue. 오케이, 이 정도 충분히 좋다. 맞추기가 쉬워지니까, 맞추기가 쉬워지니까, 맞추기가 쉬워지니까. 봐봐! 아, 까비! 잠깐만. 유혹의 전도체도 일단 좋을 것 같긴 한데, 스킬 사용 시 중첩되는 화상효과라 이것도 잘 나올 것 같긴 한데 얘도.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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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슬슬 잘 터지는구만. 백캔만 올려도 체력이 육천, 체력 육천에 마나 오천이백에 주문력 사백오십팔을 가진 챔피언이 마저는 칠십이고 물방은 백육십삼이면서 쿨타임은 모든 스킬이 다 일 초대. 완벽한데요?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단 다 잡아봐. 일단 막았어. 우와, 다 잡았다. 톡톡톡톡톡. 아이고 씨. 자, 가보도록 합시다. 이거는 필요 없고, 일단 공속. 이러면은 벌써 일 점 육 초야? 좋은데? 우! 우! 야무지게 피했고. 우! 프리즘에서 먹을 만한 게 뭐가 있을까? 케르베로스? 검문은 사실 별 의미 없고, 이게 제일 나을 것 같죠? 낚시. 절대 너한테 안 쓰지. 응수 뻔, 응수 쓸 거 뻔한데. 어, 치명적 치유 나와주나? 까비 까비 까비. 일단 이거. 자, 이제 파멸의식 고서가 나오는데, 저기 난파선 인양 스킬이 공격력 효율도 있는데 저게 보호막 주거든요, 스킬 쓸 때마다. 이러면은 야스오는 Q랑 E 둘 다 뭘 쓰든 쉴드가 조금씩 생긴다. 지금 보시면 요 쉴드 보이시죠? 이런 도트 딜에는 절대 안 죽지. 쉴드 계속 생겨.
<laughs> 쉴드 좋은데 잘 살죠? 제라스 같은 거나 이런 거 도트딜 이렇게 맞을 때마다 Q 써서 도트딜 무효화 시켜주고. 오! 도트딜로는 절대 안 죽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트딜로는 절대 죽지 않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쉴드로 씹어. 쉴드로 씹어. 나올라나 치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것도 좋기는 한데 일단 이거 버리고 버리고 버리고. 아하, 은근 자주 나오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쉴드, 쉴드 하나도 안 까이네.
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쉴드, 쉴드 하나도 안 까이네.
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예이! 파멸의식고서 지린다. 와, 강, 광대대학 광대대학 라칸? 이게 좀 더 재밌을 것 같긴 한데. 잠깐만, 그러면은 일단 벨트를 가. 여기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아, 이건 못 막네? 뽀삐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트리플 킬.
깔끔! 사망! 힐가속은 더 필요 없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붕제 나쁘지 않은데요. 붕제. 아, 콜 많이 주네? 이것도 많이 주나? 아, 근데 어차피 뭐 Q쿨이고 E쿨이고 뭐 많이 주는 건 다 똑같을 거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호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무적? 오! 광역무적! 띵. 공쿨도 지금 겁내 짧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 여기 여기. 그 다음에 살아. 살려. 한 대 쳐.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 다음에 들어가. 띄워. 평타. 오. 날 찍으려고 할 때 좋으냐. 멋있죠? <laughs> 딜라칸 좋은데?
마무리. 학살 중입니다.
와, 잠깐만. 쿨감 관련된 건 다 필요 없고요. 라칸 저주의 화염도 좋긴 한데. 아니야, 이거 필요해. 오, 좋은데요? 이거 같은데 딱. 그냥 일단은 조냐 밴시 다 들어서 어느 정도 생존 위주로 가죠. 겁나 정신없어질 예정.
드드드드득. 너만 없어도
전장의 지배자.
여기잖아.
적을 처치.
헛! 헛! 드드드드득 드드드드득
마무리.
드드드득. <laughs> 이거 좋은데? 드드드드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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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드드드득. 미안하다. 장난치다가 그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드드드드득 드드드드득. 와, 이 데미지 미쳤는데?
마무리.
아, 한 개다.
아군이
<laughs> 우정 만들어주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몰라 몰라 몰라, 뭐든 맞겠지. <laughs> 용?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트리플 킬.
<laughs>
마무리. 승리.
아, 이 라칸 좋네. 대지의 각성 딜라칸. 생각보다 딜은 못 넣었다.